부단장 역의 류승룡 씨, 무대 중앙에 서서 시선 왼쪽부터 정면 오른쪽으로 부탁드립니다. 류승룡 씨는 7번 방의 선호, 이하늬 모델을 이하늬는 류승룡 씨와 코미디 기한 연기인지 실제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로 자연스러운 훈련 연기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네, 다음은 이하늬 씨.
모든 배우들이 사실 극중에 맞게 몸을 이제 디자인하는데 저는 전작의 이제 염력이라는 작품에서 좀 과하게 좀 이렇게 몸을 불려놔서 사실 많이 좀 감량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, 그래서 한 7개월 정도 <laughs> 좀 뭐, 예, 좀 이런 치킨 이런 거, 치킨, 밀가루 음식, 탄수화물 이런 것들을 좀 절제하고, 그리고 우리 팀들이 의외로 또 술들을 거의 안 마셔요. 그래서 그런데 술자리 이상으로 이제 수다도 많고 얘기도 많고, 그래서 차 마시면서 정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이 하고 모니터도 하고 서로 위로하고 도닥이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
근데 실제로 승룡 선배가 거의 한 12kg 정도? 이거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? 저 거의 감량을 저희가 항상 밥차가 진짜 너무 맛있는 밥차였었는데 혼자 항상 도시락을 삼시세끼 계란이랑 항상 그거를 싸오셔가지고 항상 그런 걸 드셨었어요. 근데 정말 와, 이렇게 눈물나게 하는 거구나. 진짜 피나는 노력을 하는 거구나라는 거를 정말 많이 느꼈었어요. 정말 모든 저희가 하는 고깃집부터 진짜 맛있는 거 많이, 네, 맛집도 많이 있었고 그랬는데 부들부들 떠시면서도 아니야, 아니야, <laughs> 바나나 드시고 아니야, 아니야, <laughs> 정신 차려야 돼 하시면서 막 달걀 드시고 막 이런 모습이, 야, 이거 대단하시다. 그리고 선배님이 또 다도를 하시는데 밤샘 촬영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. 잠복근무 신인이 많다 보니까. 그러니까 항상 그 테이블 세팅을 항상 딱 오시면 하세요. 그래서 티 테이블을 딱 놓으시고 이제 한 명씩 이렇게 콜타임이 이렇게 오면은 거기에 도란도란 앉아서 이렇게 차 마시다가 또 슛하고 또 너무 추우니까 또 와서 또 중간에 또 이렇게 도란도란 얘기하고 쉬면서 차 마시다가 또 자기 분량하러 가고 이런 아주 살이 안 찌면서도 굉장히 술을 안 마시면서도 저희끼리 친하게 편안하게 오붓하게 할 수 있는 분위기를 또 만들어 주셨던 것 같아요.
네.
홍차가 약간 각성 작용이 있어가지고 지치지 않고 기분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홍차를 주로 먹였습니다.